안녕하세요, 이제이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은데요. 이렇게 선인장이 반짝반짝한 시간에 소개해드리려고 일찍 이렇게 명품수강초 사장님 댁에 왔어요. 오늘 햇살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명품수강초 사장님 댁은 성남 갈현동에 위치해 있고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모든 아이들은 택배 배송 가능해요. 배송비는 오만 원 이상이면 무료라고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중에 혹시 구매하시고 싶은 아이들이 있으시면 사장님께 직접 문자로 목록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사장님께서 아이들 사진이랑 크기를 보내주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 방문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사장님께 연락을 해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은 새로 들어온 아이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저번 영상에 소개해드린 재입고된 아이들을 마지막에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럼 고고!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는 바로 요 강수 선인장인데요. 이렇게 가시가 엄청 매력적인 아이예요. 저도 이 아이를 작년에 구매해갖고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키우다 보니까 이 가시가 점점 더 빨개지더라고요. 이렇게 가시가 엄청 길고 뾰족뾰족한 아이, 강수는 팔천 원씩이에요. 이 안에 보시면은 솜뭉치도 귀엽죠. 가시가 조금 강하긴 하지만 그만큼 특이하고 매력적인 선인장이에요. 황금사 철화가 좀 큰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되게 커요. 이렇게 꼬불꼬불 이렇게 큰데 가격은 만 원씩. 엄청 철화가 잘 엮인 것 같아요. 이렇게 굽실굽실 큰 황금사 철화는 만 원씩. 요거는 귀청옥 선인장인데요. 요렇게 귀엽게 요 새끼가 요렇게 우주선처럼 이렇게 달렸어요. 너무 귀엽죠? 귀청옥은 저렴이 선인장인데요. 가격은 오천 원씩이에요. 요 달린 새끼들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꽃도 요렇게 조금 예쁜 꽃은 아니지만 가득 피었답니다. 이렇게 커다란 금황환 철화가 들어왔어요. 이렇게 엄청 예쁘죠? 부채 모양의 특이한 금황환 철화는 이만 육천 원이고요. 요 금황환 특유의 노란 가시가 매력적인 아이들이에요. 부채 모양 금양환 철화는 이만 육천 원. 예쁜 화분에 심어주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귀여운 백신환 철화가 들어왔는데요. 예쁘죠? 이렇게 기다란 접목으로 된 아이예요. 이렇게 긴 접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셔가지고 사장님께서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백신환 철화는 만 원씩. 가시가 예쁘죠? 민들레씨 같은 가시가 이렇게 많이 박힌 아이들이에요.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철화가.
백신환 철화는 만 원, 새로운 선인장 희망환은 만 원이에요. 요렇게 예쁘죠? 가시가 되게 매력적으로 생겼는데 신기한 모양을 하고 있어요. 아주 촘촘히 요렇게 가시가 엄청 많이 나 있는 희망환은 만 원씩이랍니다. 짠! 요 신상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렇게 노란 색감이 매력적인 멜로니아가 새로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는 너무 귀여워서 저도 지금 탐내고 있어요. 이 아이 보시면 여기 꽃이 엄청 많이 맺혔죠? 아무래도 붉은 색깔 꽃을 피울 것 같아요. 근데 꽃이 없어도 색깔이 너무 예쁜 선인장이에요. 이렇게 노랗고 싱그러운 연두빛이 나는 멜로니아입니다. 여기 끝이 아주 매력적인 천사의 눈물이 들어왔는데요. 가격은 이만 원씩이고요. 끝에가 이렇게 빨글빨글 돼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예쁘죠? 특이하고 뾰족뾰족한 모양을 하고 있는 천사의 눈물이에요. 천사의 눈물은 이만 원씩이고요. 크기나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사장님께 직접 문자로 연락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사장님께서 순서대로 차례차례 친절하게 답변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매력적인 천사의 눈물은 이만 원이에요. 여러분 엄청 크죠? 엄청 큰 신천지 선인장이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꽃이 너무 귀엽게 이렇게 따글따글 매달렸는데 너무 귀여워요. 작은 공을 매달고 있는 요 아이들. 신천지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이렇게 이름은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꽃과 선인장은 예쁜 아이예요. 큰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가시가 이렇게 딱딱 엄청 크고 멋있는 신천지 선인장은 사만 원씩이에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큰 아이들보다 작은 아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은 신천지, 작은 신천지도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들은 만 원씩이에요. 이 아이들은 근데 아직 꽃은 안 물었어요. 꽃은 없고 작은 사이즈 신천지는 만 원씩이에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가시가 예쁘죠. 오동통한 몸뚱아리도 예쁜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치치페 선인장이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딱 선인장의 모습을 하고 있는 치치페. 치치페는 만 이천 원씩이고요. 이렇게 가시가 많아요. 보통 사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가시가 엄청 뾰족뾰족하죠.
별처럼 뾰족뾰족한 가시를 가진 치치페는 만 이천 원씩입니다. 짠! 요렇게 엄청 큰 선인장이 들어왔는데요. 이거 보세요. 꽃이 엄청 예쁘죠? 이렇게나 많이 피었어요. 연핑크 꽃인데 수술도 너무 귀엽고 이름은 종기옥이에요. 종기옥 선인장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이제 피려고 요렇게 몽우리가 져 있는데 너무 귀엽죠? 몽우리도. 이 아이가 꽃을 피면은 요렇게 된답니다. 크기가 좀 있는 선인장과 큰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귀여운 꽃을 물고 있는 비화옥 선인장도 들어왔는데요. 역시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꽃몽아리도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요 비화옥은 크기가 그래도 꽤 있는데 육천 원씩이에요. 저렴한 선인장이죠. 요렇게 꽃도 예쁘게 피울 아이들이고 앞으로 예쁜 꽃을 잔뜩 피우겠죠? 그리고 요거는 적봉 선인장인데요. 가시가 엄청 매력적이죠. 강하기도 한데 이렇게 빨간 가시가 나서 그 자체로 엄청 예쁜 아이예요. 아까 보여드린 강수하고 비슷한데 강수보다 가시가 훨씬 많아요. 적봉 선인장은 만 원씩이고요. 요 안에 보시면은 솜털도 이렇게 나 있어요. 강한 듯 귀여운 적봉은 만 원씩. 새로 들어온 피코 선인장. 피코 선인장은 만 원이고요. 요렇게 바다 생물처럼 가시가 뾰족뾰족한 아이예요. 가시가 엄청 길죠. 긴 가시가 특징인 피코는 만 원씩입니다. 요렇게 꽃도 피네요. 여러분, 단모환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꽃이 장난 아니죠. <gasps> 오, 저는 이렇게 나팔꽃 같은 꽃을 피우는지 몰랐어요. 어쩜 이렇게 길다란 꽃을 피울까요? 근데 꽃 모양도 엄청 아름다워요. 이 아이는 핑크꽃이 피고 이 아이는 하얀 꽃이 피는데 영상에서는 전해지지 않지만 향기가 장난 아니에요. <gasps> 꽃향기가 어마어마하답니다. 요렇게 꽃 피는 군생 단모환은 만 원씩이고요. 꽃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짠! 어떻게 이런 아름다운 꽃을 피울까요? 근데 이게 흰 꽃을 피울지 핑크꽃을 피울지는 정확히 알 수 없다고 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꽃이 피는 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꽃을 피우는 단모환입니다. 요 보산이 새로 들어왔는데요. 꽃이 엄청 예쁘죠? 이렇게 오렌지빛 꽃을 피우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짠, 요렇게 저번에 있던 아이들보다 얼굴이 좀 많이 커요. 보시면은 여기 오렌지빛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너무 기특하지 않나요? 요렇게 이 아이들은 아직 꽃은 안 올라왔는데 곧 올라오겠죠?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식구가 엄청 많아요. 짠! 귀염둥이 보슬보슬 귀여운 보산. 이 아이는 알로에 휴밀리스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되게 싱싱해 보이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뾰족뾰족한데 가시가 뾰족하지 않아요. 실리콘처럼 말랑말랑하거든요. 그래서 날카로운 듯 귀여운 요 아이 알로에 휴밀리스는 이만 원씩이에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요렇게 자구들이 막 달려있어요. 이게 너무 자구하고 엄마하고 비슷해 보여갖고 새끼들이 잘 안 보이는데 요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자구들이 많이 달려있는 아이예요. 알로에 휴밀리스. 짠! 엄청 바글바글한 대호환이 들어왔어요. 대호환 군생이에요. 요렇게 한 몸이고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귀엽죠? 요렇게 생겼답니다. 이 아이도 식구가 많죠? 조그만 아이들이 요렇게 달려있고 옆에 아이도 예뻐요. 안에 털뭉치도 요렇게 있어서 귀엽고 가시도 되게 귀엽죠? 요렇게 통통한 대호환 군생은 만 오천 원. 그리고 자태양이 새로 들어왔어요. 요렇게 이 아이들 다 꽃을 물고 있어요. 꽃이 피면은 또 엄청 화려하고 예쁜 거 아시죠? 요렇게 뿔처럼 귀여운 꽃을 달고 있는 자태양은 이만 원씩이고요. 통통한 아이들이에요. 빨갛게 물든 게 귀엽죠? 요런 귀요미 자태양이 재입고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신상 선인장을 소개시켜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재입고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귀여운 꽃을 피우는 슈퍼노바. 예쁘죠? 새로 들어왔어요. 많은 분들이 슈퍼노바를 사랑해 주셨다고 해요. 저랑 어머 안녕 고양이. 고양이가 잠깐 왔네요. 저랑 이렇게 코드가 같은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저 이렇게 슈퍼노바 같은 아이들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요 품명환 귀여운 꽃을 피우는 품명환은 육천 원씩이에요. 품명환도 아주 귀엽답니다. 전동금, 정동금 너무 귀엽죠? 노란 꽃 피우는 전동금도 육천 원씩.
이렇게 보슬보슬 가시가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는 뾰족하지 않아서 키우기 좋으실 거예요. 향기가 좋은 클로란투스도 많이 사랑해 주셨다고 해요. 이렇게 향기가 장난 아니에요. 짠, 예쁘죠? 클로란투스는 육천 원씩. 언제나 예쁜 담시, 담시는 만 원이에요. 꽃이 엄청 많이 올라왔죠? 귀여운 담시, 제가 사랑하는 담시 선인장입니다. 담시는 만 원. 귀여운 옹옥이 재입고가 되었어요. 이 아이들은 꽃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앞으로 필 아이들도 이렇게 안에 가지고 있는 옹옥은 만 원씩이에요. 동글동글 귀여운 옹옥, 요렇게 재입고가 되었답니다. 귀엽죠? 가시가 너무 귀엽고 이 아이는 가시가 엄청 많네요. 저는 하얀 아이들을 좋아해서 저 아이가 조금 예쁘네요. 옹옥은 만 원씩. 아직 꽃이 피지 않았지만 곧 필 헬데리도 육천 원이고요. 귀엽죠? 요렇게 까만색 털뭉치를 꽃을 피우려고 준비하는 헬데리는 육천 원. 방희환, 방희환은 팔천 원. 방희환도 꽃 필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레드파이, 레드파이는 만 원이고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꽃이 있죠. 꽃이 이렇게 맺혀 있는데, 아, 이 아이가 꽃이 또 엄청 예쁜데 꽃을 지금 핀 아이가 없어서 보여드릴 수 없어서 아쉬워요. 이렇게 보슬보슬 엄청 많이 달린 레드파이는 만 원이에요. 노란 금이 매력적인 세계도 금은 이만 원씩이에요. 요렇게 이 아이도 모양이 되게 예쁘죠? 노랗고 싱그러운 색감을 하고 있는 세계도 금은 이만 원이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금사자 철화. 금사자 철화가 재입고돼 있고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이에요. 요렇게 생긴 모양만 봐도 엄청 매력적이고 멋있죠. 끝에는 요렇게 갈색 가시가 이렇게 나 있어요. 귀여운 금사자 철화는 만 오천 원. 그리고 뚱뚱한 반야. 뚱뚱한 반야가 새로 들어왔는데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나선형의 모양과 점이 매력적인 반야는 사천 원이에요. 여러분들이 많이들 좋아해 주셨다고 해요. 반야는 사천 원. 이렇게 브라운 색감이 매력적인 리차드 스킨은 삼만 원이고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재입고가 돼 있답니다. 리차드 스킨은 삼만 원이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흑려환 꽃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꽃핀 아이들이 없네요. 이렇게 꽃은 다 물고 있는데요. 큰 흑려환은 이만 원씩이고요. 이렇게 떼글떼글 엄청 뚱뚱하고 큰 아이들이에요.
예쁜 보라색 꽃 피우는 흑려환은 이만 원이고 요렇게 작은 흑려환도 있어요. 작은 쪼꼬미 흑려환은 오천 원. 요렇게 작지만 식구가 많은 군생 흑려환이에요. 기다란 포젤게리가 들어왔어요. 포젤게리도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해요. 요 끝에 꽃몽우리를 물고 있는 꽃피는 포젤게리는 만 사천 원씩이에요. 길쭉길쭉 시원하게 예쁜 포젤게리. 포젤게리는 만 사천 원. 요렇게 귀엽고 싱그러운 로비비아, 로비비아는 만 원이고요. 요렇게 새끼가 엄청 많아요. 군생 로비비아고요. 요런 아이들, 이 아이들은 아직 꽃이 안 폈는데 꽃 피면은 또 엄청나게 예쁘다는 소문이 있어요. 로비비아는 만 원. 노랗고 귀여운 꽃 피는 금관에 만 원이고요. 요렇게 안에 꽃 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선인장은 피기 전에 꽃도 왜 이렇게 귀여울까요? 노란 금관은 만 원입니다. 여러분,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백단이 드디어 꽃을 피웠어요. 엄청 강렬하고 화려한 꽃인데요. 주황색과 빨간색 그 사이에 우아하고 예쁜 꽃을 피웁니다. 요렇게 아직 필 아이들이 요렇게나 많이 달렸어요. 꽃이. 꽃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은 국민선인장인데 꽃이 예뻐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큰 백단은 육천 원씩이고요. 이렇게 쪼꼬미 백단은 삼천 원이에요. 시원하게 생긴 수박은 만 원이에요. 색감도 너무 시원시원하고 생긴 모습도 시원시원한 수박 군생은 만 원. 이 아이도 사이즈가 꽤 있어요. 이렇게 식구들이 따글따글 많은 수박은 만 원씩. 커다란 황백단, 황백단은 만 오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좀 있어요. 이 화분 가득히 찬 아이들이라고 요렇게 예쁜 꽃 피운 황백단에 만 오천 원이고요. 이 아이들도 사이즈가 좀 있는 아이들이에요. 화분 가득 심어져 있어서 화분에 심으시려면은 조금 큰 사이즈의 화분이 필요하실 거예요. 황백단에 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 꽃을 피웠고 다른 꽃들도 피려고 이렇게 다 준비하고 있어요. 귀여운 황백단은 만 오천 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기존에 있던 다른 아이들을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예쁜 선인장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감사합니다.